오늘날 부산광역시 하면 따라다니는 이야기는 인구 감소 그리고 고령화입니다. 다른 광역시보다 더 이른 시기 인구 감소가 시작된 부산, 이 인구 감소가 지하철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1호선의 일평균 승하차 인원은 2023년 기준 81만 4,181명으로 서울 9호선보다 많고 수인 분당선보다 조금 적으며 전국에서 여덟 번째로 이용객이 많은 노선입니다. 특히 이 중에서 서면역은 비수도권에서 가장 이용객이 많은 역으로 1호선과 2호선 합쳐서 하루 10만 명 넘게 이용해 전국에서 여덟 번째로 이용객이 많은 역입니다. 하루 승하차 인원이 100만 명을 넘기는 노선은 현재 이렇게 6개 노선뿐이지만 한때 부산 1호선도 100만 명을 넘긴 적이 있었습니다. 정점을 찍었던 시기는 1997년으로 이때 하루 이용객은 119만 명 정도, 지금의 수도권 3호선, 5호선과 비슷한 수치였습니다. 그러나 이때를 정점으로 이용객은 내리막을 걸었습니다. 부산 1호선의 이용객은 2000년대 들어서도 계속해서 감소했고 한때 120만 명에 육박했던 이용객은 2007년 73만 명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사실 2000년대 초반 지하철 이용객 감소는 부산만 겪은 것은 아닙니다. 2003년부터 시작된 주 5일제 정착에 따른 토요일 통근객 감소 등의 영향으로 서울의 지하철 이용객도 주춤하거나 소폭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부산 1호선의 이용객 감소폭은 상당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2호선, 3호선의 개통 영향과 함께 부산광역시 인구 감소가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산 1호선 이용객의 감소 시점은 2호선의 개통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진 시기, 그리고 부산의 인구 감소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점이었습니다. 부산광역시 인구는 1995년 380만 명 정도에서 정점을 찍고 이후 20년 가까이 인구가 줄어 2024년 현재 약 320만 명 수준이라고 합니다. 20년 동안 60만 명, 무려 16%나 인구가 줄어버렸습니다. 다른 광역시의 인구가 2000년대 중반 이후까지 대부분 증가 추세에 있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부산의 인구 감소는 상당히 빠른 시기에 이루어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산에 속한 모든 자치구의 인구가 1995년부터 줄어든 것은 아니었는데 해운대구나 북구는 1995년 이후 인구가 오히려 급증한 곳이었습니다. 지도로 표시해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부산 1호선이 지나는 곳은 모두 1995년 정점을 찍고 인구가 감소하는 지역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즉 2000년대 초중반까지 부산 1호선의 이용객 감소는 부산광역시의 인구 감소와 함께 2호선과 3호선이 연달아 개통하면서 도시개발이 부산 1호선 주변이 아닌 2호선이나 3호선 주변에 더 집중되었기 때문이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부산의 인구 감소, 2000년대 초중반까지의 인구 감소는 김해나 양산 등 부산 외곽 지역으로의 인구 이동이 원인이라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양산으로 2호선이 들어간 것은 2008년, 김해로 경전철이 개통한 것은 2011년으로 철도망이 뒤늦게 확장한 것도 부산 1호선 이용객 감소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2007년 최저치를 기록한 부산 1호선의 이용객은 2008년부터 다시 증가하기 시작했고 부산 1호선 다대포 연장과 동해선 개통 등 부산의 도시철도망 그리고 광역철도망의 확충에 따라 2017년부터는 일평균 90만 명 선까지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부산광역시의 인구는 해마다 감소했지만 철도망의 확장에 따른 수혜 지역이 늘어남에 따라 도시철도 이용객이 증가했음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2017년을 지나 2018년부터 부산 도시철도의 이용객은 다시 하락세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수도권은 물론 대구 지역의 도시철도 이용객이 2019년 정점을 찍은 것과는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인구 감소는 지금 현 시점에서 보면 부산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인구 감소는 결국 도시철도 이용객 감소로도 이어질 수 있어 부산 1호선의 이용객이 과거와 같이 100만 명대를 되찾기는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그러나 노포역에서 양산 방면으로 이어지는 양산 도시철도 그리고 하단역에서 연계되는 사실상의 5호선이라고 볼 수 있는 사상 하단선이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두 노선이 개통한다면 도시철도 수혜 지역의 확장과 이 두 노선이 1호선과 직접 연결되는 만큼 부산 1호선 이용객의 소폭 증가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부산 1호선의 비밀 4편의 영상을 통해 소개해 보았습니다. 이어서 아직 소개하지 못한 부산 1호선만의 특징 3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부산 1호선은 역번호에는 노선 번호가 있어야 한다는 틀을 깬 노선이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100의 자리는 호선 번호가 붙습니다. 그래서 부산 1호선은 100번대 역번호가 붙어 있습니다. 보통은 지하철이 연장될 경우를 대비해 역번호를 1부터 부여하지 않고 10부터 부여하는 사례가 많지만 부산교통공사는 이러지 않고 신평역을 101로 부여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다대포 해수욕장 연장 구간으로 들어가면 100, 99, 98식으로 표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도 100번대 번호를 부여하려면 기존의 역번호를 다 바꿔버려야 하고 결국 내부 시설을 교체해야 하는 비용 문제도 있고 반드시 100번대 번호를 부여해야 한다는 원칙은 없으니 이렇게 부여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비슷하게 노선 연장이 되어버린 수도권 1호선의 경우는 100-1, 100-2와 같은 방법으로 부여한 사례도 있습니다. 부산 1호선은 한 차례 거의 대부분의 역명이 싹 다 바뀐 노선이었습니다. 노포역은 원래 노포동역, 부전역은 부전동역 이렇게 동자가 모두 붙어 있었고 대학 역명도 부산대학 앞, 교대 앞 이렇게 앞자가 모두 붙어 있었습니다. 처음 부산 1호선 역명 제정 당시 이렇게 동명의 동 그리고 대학교에는 앞자를 무조건 붙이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러나 부산 1호선 신평 연장 때부터 이런 원칙이 사라져 이때부터는 이렇게 역명에 동이나 앞자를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이렇게 일부 구간에는 동자가 무조건 붙은 형태였으나 2010년 일괄적으로 동자와 앞자를 모두 없애면서 지금과 같이 변경된 것입니다. 사실 이런 비슷한 원칙은 수도권 1호선 서울시에서 지은 지하 서울역에서 청량리역 구간에도 있었습니다. 제기동, 신설동 이렇게 동자가 무조건 들어간 것이 그 흔적이고, 서울역은 서울역 앞, 시청역은 시청 앞역 이렇게 앞자가 들어갔었습니다. 역시 2호선을 지을 때부터 동자를 넣는 원칙이 서울에도 사라졌는데 아예 일괄적으로 동자를 모두 빼버린 부산 1호선과는 달리 수도권 1호선은 시청역과 서울역의 사례를 제외한 동자가 들어간 역명은 지금까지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 1호선의 추가 연장 계획은 없습니다. 다대포 쪽은 이미 바다 코앞까지 전철이 들어와 있어서 사실상 어렵고, 다만 노포역에서는 한때 추가 연장 계획이 있었습니다. 바로 노포역에서 양산시로의 연장 계획이었습니다. 2005년 당시 양산시에서는 이 부산 1호선의 양산 연장을 추진한 적이 있었으나 비용 문제로 인해 결국 취소되고 이를 계승한 것이 현재 공사 중인 양산 도시철도입니다. 8량 1편성으로 정거장 길이부터 상당히 긴 중전철보다 길이가 짧은 경전철이 건설비가 훨씬 적게 드는데, 이 양산 도시철도는 여기에 더해 단선 경전철로 지어질 정도로 건설비를 최대한 줄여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장 계획은 없지만 급행화 계획은 있습니다. 지난 2020년 부산광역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이 부산 1호선 그리고 2호선의 급행화가 포함되었는데, 마치 서울 9호선처럼 일부역에 대피선을 추가로 설치한 다음 1호선의 경우는 급행열차는 9개 정거장만 정차해 전 구간 운행 소요 시간을 78분에서 44분으로 단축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참고로 2호선의 경우는 11개 역만 정차해 소요시간을 85분에서 54분으로 단축시킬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2000년대 초반부터 계획이 나온 이러한 경전철 계획 역시 아직까지 제대로 추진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부산형 급행철도로 급부상한 가덕도 신공항에서 오시리아를 잇는 부TX가 하단에서 부전까지 사실상 부산 1호선의 급행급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이 부산 1호선의 급행화는 아직까지는 추진 가능성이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